받을 수 있는 거냐고 알려달라고! 알아야 돼. 알아야 된다고! I want to know!
유진아, 침착해. 나 지금 부장님이 부르시니까 딱 한 시간만 기다릴래?
알겠어. 언니 꼭 와야 돼. 무슨 일 있더라도 꼭 와야 돼. 나 여기서 기다릴 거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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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 도저히 못 믿겠어. 언니 이리 와. 사인해, 사인. 언니 복사, 복사. 아니, 한번 어디가 한번 스캔. 어, 어디, 야, 어디가, 어디가, 이리 와, 이리 와. 음성 녹음.
아, 언니 한 시간 뒤에 갈게.
어, 언니, 언니 진 거야. 꼭 와야 돼.
안 온다. 왜 안 오나?
어, 어, 언니다. 여보세요? 어, 언니 내가 글로 갈게. 와이씨, 이런 게 있었어? 어, 진짜 알려주지. 아, 대박. 이 어플이 진짜 좋은 어플이라니까? 그러니까 이게 일 년 전부터 원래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건데 내가 이 어플이 지금 한 거지. 근데 이게 필수였던 거야. 우리가 그 놓치고 갈 수 있는 부분들을 여기서 다 체크를 해주니까 얼마나 마음이 든든하고 기분이 너무 좋고 이거 진짜 너 꼭 사용을 해봐야 돼. 어. 아니 어떻게 내가 그걸 몰랐을까? 진짜 좋은 어플이네. 그러니까 한마디로 같은 연수에 같은 쓰임이어도 연말정산 들어가기 전에 미리 신청을 하면 최대 오십 퍼센트나 더 받을 수 있는 절세미인. 이거 완전 나 같은 미인을 위한 거네. 아, 좋았어! 내년을 위해 지금부터 준비해보는 거야!